요즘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꼬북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오늘도 조금 특별한 아이템을 들고 왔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니터의 가치를 무려 10배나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카멜마운트의 모니터 스탠드 MSH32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주로 가성비 모니터를 많이 구입합니다. 왜냐하면 성능도 좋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성비 모니터의 90% 정도는 모니터를 지탱해주는 스탠드가 높이 조절이나 좌우 회전, 180도 회전이 가능한 피벗 기능, 모니터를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틸트 기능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모니터를 구입할 때 모니터의 화질이나 응답 속도, 주사율 등등을 고려해서 사기 때문에 이 스탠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덜컥 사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모니터를 설치하는 장소가 책상의 높이, 의자의 높이, 사람의 앉은 키, 가지각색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니터를 오래 봐서 생기는 병인 거북목 방지하려면 무조건 이런 아이템 하나는 사셔야 됩니다. 이제 카멜마운트 모니터 스탠드 MSH-32 unboxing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인데요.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단 받침대 끝에 이 중심봉을 맞춰줍니다. 이 나사를 홀에 맞춰 놓은 후에 동봉되어 있는 육각렌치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나사를 단단하게 고정시켰고요. 이렇게 세우시면 됩니다. 이제 카멜마운트 MSH32의 본체가 완성이 되었고, 요 공간이 모니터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품은 여기다가 설치하는 손잡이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줄이 나와 있죠. 모니터를 요 밑까지 내릴 수 있고 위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바로 나사로 고정을 시켜 줄게요. 여기다가 한 방, 두 번째 또 한 방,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여기도 한 방, 두 번째 여기도 한 방. 단단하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제는 손잡이에 이 껍데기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껍데기도 요 밑에 나사 구멍에다가 나사를 조여 주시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 VESA hole mount를 여기다가 딱 걸어주시면 돼요. 고정을 시켜야겠죠? 눕히겠습니다. VESA hole mount 아래쪽에 보시면 또 여기 나사를 끼우는 부분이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이 덮개랑 나사를 장착해서 이렇게 이 아래쪽까지 고정하게 되시면 모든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니터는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인데요. 카멜에서 출시한 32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스탠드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높이 조절도 안되고 이렇게 좌우 회전도 안되고 이렇게 돌아가는 피벗도 안되고 상하로 움직이는 틸트 기능은 되는데, 이 카멜 게이밍 모니터에 달려있는 기본 스탠드를 제거하고 제가 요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멜에서 출시한 이 32인치 게이밍 모니터의 기본 스탠드를 제거를 해야 되죠. 이 카멜 게이밍 모니터 스탠드 버튼 하나만 탁 누르고 탁 올리면 바로 떼지죠. 정말 간단해요. 모니터 뒷면에 4개의 정사각형 구멍이 나 있죠. 이것을 VESA hole이라고 합니다. 카멜에서 출시한 모니터 arm이나 모니터 스탠드는 이 VESA hole이 있어야 설치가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카멜에서 출시한 모니터 arm이나 스탠드를 구입하실 때는 모니터에 이 VESA hole이 있는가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두 개가 있죠. 이 넓은 구멍은 10cm, 이 작은 구멍은 7.5cm입니다. VESA hole 사이즈 가로 세로 10cm, 10cm, 7.5cm, 7.5cm를 지원을 하는 겁니다. 이 점 꼭 유의해서 구입하세요. 정말 가끔 이 VESA hole이 없는 모니터도 있으니까 꼭 잘 참고하셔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스탠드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VESA hole의 나사 체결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한번 들어볼게요. 처음 설치를 하고 나니까 여기 장력에 힘이 없어서 장력에 힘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동봉되어 있는 육각 렌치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조여주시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카멜마운트 MSH-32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크기 최대 32인치까지, 그리고 모니터 무게는 최소 2kg에서 최대 8kg까지입니다. 무상 AS 1년 가능합니다. 모니터의 틸트는 상하 15도까지 가능하고요. 모니터 스위블은 좌우 40도까지 가능합니다. 피벗은 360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 하판의 무게가 굉장히 견고해서 이 웬만한 터치 가지고는 이렇게 모니터가 흔들리지 않고 잘 지탱이 된다는 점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스탠드에 뚫려있는 구멍은요, 케이블을 정리하는 구멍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모니터의 HDMI 케이블이라든지 AC 전원 같은 거를 뒤로 넘겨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어벤져스 엔드게임 예고편을 틀고 있는데요. 요런 식으로 조절 가능하고, 그리고 높이조절 한번 해볼게요. 딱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가능하죠. 그리고 모니터를 세우는 피벗 모드를 통해서 이렇게 연예인들의 직캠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꼬북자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목 건강을 위해서 카멜마운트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